안녕하세요. 제이슨킹 선생님의 피카츄입니다. 색 테이프를 세 도막으로 잘랐대요. 이렇게요. 얘는요, 얘는요, 3분의 1보다 이만큼 5cm를 더 길게 했대요. 얘는요, 2cm를 짧게 했대요. 했더니 얘의 길이가 10cm가 되었대요. 그럼 전체 색 테이프는요, 일단 이만큼을 없애고 이만큼을 추가해 줍시다. 2cm를 없애고 5cm를 없애고, 그러니까요, 한 도막의 길이는요 13cm입니다. 왜냐면은 이게 요거를 5cm를 빼고 2cm를 더하려고 5cm에서 2cm를 빼고 남은 3cm를 10cm에다 더하면 13cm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3분의 1이 13cm이기 때문에 이 도막의 전체는 39cm.